안녕하세요, 재진입니다. 오늘은 슈퍼예티를 메인으로 하는 지상조합을 써볼 건데요. 그냥 일자로 뿌려도 세긴 하지만 모든 배치에 다 통하진 않기 때문에 오랜만에 길정리용 파이어볼을 섞어서 써보려고 합니다. 대신 파볼은 최대한 초반에 사용을 해주면서 난이도는 많이 낮춰볼 거고요. 전체적인 장비랑 펫 세팅은 이렇게 해놨고 시즈머신은 훈련소 아니면 유닛 발사기를 사용해보려고 합니다. 그럼 한 판씩 공격 들어가 볼게요. 자, 첫 번째 판 들어갔고요. 말씀드렸던 대로 파볼은 굉장히 좀 빠르게 쓸 건데 이거는 모놀 쪽을 노려주면 가장 좋을 것 같긴 하죠. 일단은 워든 넣고 함정 체크 한번 해주고 힐러 붙여주고요. 뒤쪽에다가 용광로 두 마리 넣어주면서 길정리를 조금 더 도와주겠습니다. 그리고 아, 요거는 잠시만요. 투명을 좀 써, 쓰긴 써야겠다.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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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려주면서 파볼 날려주고요. 자, 그럼 지금부터 진입각 나왔기 때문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이드 쪽에다가 훈련소 깔고 요거 아처퀸 자활까지 쏴주고요. 본대 파티 열로 끌고 올게요. 슈퍼예티 넣어주고 견습 넣고 바바킹 넣고 월브 한번 써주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리고 벌룬으로 함정체크 한번 더, 다시 한번 월브 로챔까지 넣어주고요. 홀 쪽 방은 점프로 넘어갈게요. 자, 그리고 아처퀸 쪽에다가 이제 만렙짜리 유니콘 새롭게 레벨이 풀린 십오 렙짜리를 달아놨기 때문에 어, 유지력 좀 좋을 거거든요. 쟤는 그냥 냅두고 본대 쪽에만 신경을 쓰겠습니다. 분노까지 들어가면서 이제 홀쪽 방향 돌파 중. 그리고 요걸 쓸 때는 바바킹을 본대 쪽에 같이 우겨넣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얘가 나중에 지진스보를 써줘야 되거든요. 지금처럼 요렇게 써주고 다시 한번 분노 주고 여기 있는 투석기 쪽 얼려주고요. 마지막 해골은 일단 아끼자. 지금 로얄 챔피언 어딨니? 로챔이 가운데 쪽에 있구나. 아, 로챔 쪽에다가 스킬 써주면서 나머지 밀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헌터는 역시나 안 썼네요. 야, 이게 헌터를 맨날 까먹어. 이번에 뭐 쓸 각이 안 나오긴 했었나? 아무튼 첫 판은 일단 파볼각이 좀 잘 나온 것도 있긴 한데 어쨌든 간에 핵심은 큰 이득이 되지 않더라도 파볼을 최대한 빨리 던져가지고 길정리를 해주고 안정적으로 본대 파트를 안쪽으로 넣는 그런 느낌이라고 생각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판이고요. 이번엔 멀티 개조타워 쪽에다가 파볼을 쏴주면서 어, 열두 시 쪽에다가 훈련소 깔고 본대 파트는 한 시 쪽에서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러면 워든 놓고 벌룬 힐러 들어가고요. 용광로 두 마리. 클성 안 나오겠지? 나이스. 요 정도면은 됐고 이번 판은 워희를 그래도 조금 길게 쳐야 될 것 같긴 합니다. 살짝만 길게요. 너무 길게 말고. 그러면서 투명 각을 좀 보고 있다가 자, 워든이 지금 저쪽으로. 그러면은 아, 일단 워든 쪽에 분노 한번 줄까? 분노 한번 깔아주고 살짝 위험하거든요? 야, 이러면 투명을 아끼자 차라리.
어, 아끼면 안 되나? 아, 모르겠네. 지금 쏴. 그리고 파볼 써주고요. 살짝 어색하거든요, 오랜만이라 파볼이. 그럼 지금부터 가겠습니다. 사이드 쪽은 훈련소랑 자활로 투명타워 빼버리고요. 벌룬으로 함정 체크 추가로 해주면서 월브 열어주고 바바킹은 확실하게 안쪽으로 넣어야 돼요. 조금 느긋하게 넣어주면서 로챔 붙이겠습니다. 그러면서 홀 쪽 방은 점프. 여기 리코셰 쪽 바바킹 쪽에는 해골 한번 써주고요. 워든 쪽에다가 분노를 하나 줬기 때문에 마지막 분노는 홀 쪽에서 잘 써야 됩니다. 여기, 어, 모놀 쪽 한번 얼려주고 지금 분노. 바바킹 안쪽으로 잘 들어갔죠? 이렇게만 되면은 이제 바바킹이 지진스볼 써가지고 뒤쪽 방을 또 열어줄 수 있기 때문에 완파율이 좀 올라갈 수가 있어요. 슈퍼예티가 안쪽으로 잘 파고들고 있고요. 여기서는 이제 투명 같은 거 다 아껴도 완파 나올 것 같습니다. 초반을 잘 넘겼다. 생각보다 파볼을 좀 어렵게 썼어요. 다음 판에는 그럼 조금 더 쉽게 진입각을 만들어 볼게요. 자, 다음 판 들어왔고요. 여기 석궁 쪽에다 그냥 파볼을 쏴버리고 홀 박치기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러려면은 워든 놓고 벌룬 놓고 힐러 뒤에다가 용광로 두 마리 세팅까지는 똑같고요. 라인 좀 잘라주면서 각을 봐볼게요. 법사타워 정도까지만 잘라주면은 파볼각이 나올 것 같습니다. 지금 가고 있죠? 자, 좋다. 그리고 저 박격포 잘라주면은 지금부터 여기 이렇게 걸어주고 파볼 날려주고요. 어, 근데 애들이 가운데로 가야 되거든요? 이거 슈퍼예티를 요렇게 놓으면 따라오나? 바바킹 놓고 훈련소 놓고 사이드 쪽은 아처퀸 자활로 길정리. 지금 워든이 잘 안 따라오긴 합니다. 워든아 붙어야지. 야, 그렇죠. 이제 옵니다. 월버 넣어주면서 지금 벌룬까지 들어갔고요. 무적 없다는 거는 계속 생각을 좀 해줘야 되고, 자, 홀 쪽에서 분노 한번, 그리고 방사포 쪽은 한번 얼음 써주겠습니다. 안쪽으로 잘 가보자. 클성 쪽에다가 독 써주고 바바킹 잘 들어왔죠? 지금처럼 바바킹만 잘 넣어주면 돼요. 자, 그리고 여기서 지진스볼. 아, 벽이 조금 덜 열렸네? 이거는 변수인데? 괜찮나? 로챔 쪽에다가 분노 깔아주고, 아, 토네도 있습니다. 약간의 고난이 예상이 되고 있고요. 힐러가 이번엔 다 죽었네요. 아, 중앙 쪽에 벌룬이 제대로 침투를 못했나봐. 그래도 역시나 완파는 문제가 없어 보이긴 해요. 로얄 챔피언 스킬 남아있고요. 슈퍼예티가 <laughs> 저기서 또 벽도 깨주고 있네. 지금 뭐야, 보따리 안에 들어있는 건 다 썼나? 쭈릿쭈릿은 안 나가는 것 같긴 한데.
아이고, 슈퍼예티 뻗었고 그냥 남은 거 써가지고 완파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지상조합 메인으로 써도 어, 굉장히 역시 강력한 느낌이 드는 것 같고요. 얘가 워낙에 또 단단하잖아요. 체력이 칠천이나 되는데 견습색 붙어있고 이러니까 힐책이나 무적이 없더라도 잘 죽질 않습니다. 자, 다음 판 들어갔고요. 이것도 파벌이 가운데가 맛있는데 어, 저기까지 던지는 건 좀 많이 힘들어 보이긴 하죠. 그럼 그냥 여기 있는 모놀 옆에 석궁을 노리고 가겠습니다. 살짝 설계가 길어졌는데, 자, 함정 체크하고 힐러 넣고 마찬가지로 용광로 두 마리 깔아주고요. 어쨌든 석궁 쪽에 쏘고 그냥 바로 가면 돼요. 우선은 조금 더 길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아, 워든은 다치나? 맞겠다. 아닌가? <laughs> 감이 잘 안 오네. 요렇게 가려주고 어, 바로 쏴주고요. 죽나? 아이고야, 이러면은 퀸 데리고 가겠습니다. 아, 이 꼬여버렸네. 여기는 그냥 훈련소로만 가고요. 월브 넣고 훈련소 쪽에 얼굴 써주고 슈퍼예티 한 마리 넣고 나머지를 가운데 쪽으로 넣어볼게요. 대처해야지 뭐 어쩔 수가 없네요. 월바, 월바 한번 들어가주면서 로얄 챔피언도 그냥 사이드에 붙여버리고 이번엔 중앙 쪽은 점프로. 자, 이것도 극복 한번 해보자. 우선은 방사포 쪽 아프기 때문에 한번 얼려주고 분노 한번 깔아주고 독까지. 자, 그리고 지진스볼은 그래도 좀 아껴주긴 해야 돼요. 조금 더 들어갔을 때 써야 됩니다. 바바킹 좀 빨리 넘어가자. 슈퍼예티 마이트로 핵심 방탈 좀 잘라주고 있긴 한데, 그렇죠, 좀 날리고 있죠. 그리고 아, 잠깐, 바바킹 조금만 더 지금. 그러면서 로챔 스킬. 자, 아직 분노 하나 더 있거든요. 해골은 아껴주면서 분노는 아, 퀸 쪽에 줄까? 퀸 쪽에 줘가지고 홀을 좀 빨리 자를게요. 그리고 마지막 해골은 여기 싱글임페. 그러면서 베드로 법사타워 잘라주고. 어, 잠깐만. 와, 엥? 나 퀸 스킬을 안 썼었구나. <laughs> 아이, 개웃기네? 갑자기 이거 마지막에 자활이랑 자이자이가 나와버리면서 <laughs> 홀을 이상하게 잘라낸데요? 야, 근데 이게 된다고? 워든 초반에 죽고 그냥 울며 겨자 먹기로 한 건데 <laughs> 이게 또 완파가 나오네요. 네, 파벌 슈퍼예티 공격은 삼백이십 점 올한파로 마무리가 됐고요. 이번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크리에이터 코드에 영어로 재진 입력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올게요.